왜? 뭐야? 자몽? 튀겨지듯이 되면 안 되는 거. 어이씨. 겉에만 익혀가지고 얘를 약간 굳히는 과정이 필요해. 냉장고에 넣어놓게. 이 부분을 집을 짜볼 과즙을 낼 반틈을 쓰는 자몽이랑 뭐가 어울리는지 모르겠어. 아까가 낫네. 소금을 조금만. 요정 지금도 자몽 맛이 더 많이 나지 않아?
그게 포인트 아니야?
아, 그렇긴 해. 아, 어디다 해버리지? 후추 장아찌 너무 맛있거든. 됐다. 아, 이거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뭐 고기가 너무 고소하다. 진짜 자몽이 주제니까 하나 올리고 살짝 넉넉하게 부어서 맛있는 것 같은. 아까 내가 말했던 후추 이거 하나 올리고 와사비 조금 올려서 야채랑 같이 양념에 푹 찍어가지고 맛있어. 타다키 먹어본 적 있냐, 민지야? 아, 이게 첫 번째 타다키야? 이렇게 많이 먹고 싶지 않은데 자몽이랑 와사비 괜찮아? 본 적 없는 <laughs> 비주얼이.